예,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네, 사무엘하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쭉 연결되는 것들이 압살롬의 반역과 관련된, 어, 사건들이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오 절에 이제 한 칠 절에 쭉 보면은 압살롬이 그술에서부터 돌아왔는데 이 다윗 왕이 잘 만나주질 않는 겁니다. 한 사 년 동안, 사실 한 이 년이죠. 이 년 동안 그렇게 그 만나고자 소원하는 마음, 또 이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마 다윗 왕은 그 마음이 다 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집에 가 있어라 하고 만나주지 않아서 한 이 년 동안 기다리다가 결국은 이 거기에 키를 쥐고 있던 게 요압 장군인데, 요압 장군의 밭에 불을 지르니까 요압 장군이 그 압살롬의 마음을 알고 와서 다윗 왕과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주선을 해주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넴 여인이 와서 그 자기 자녀들, 자식들 간에 싸우는 상황 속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면서 아, 이게 앞, 이 요압이 나한테 하는 그 시켜서 하는 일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고 이제 압살롬을 오라고 했는데, 사실은 압살롬을 만날 때도 편안한 마음으로 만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 군신 관계, 부자간의 그 관계처럼 해서, 어, 우리 집을 나간 그 아들이 이렇게 탕자가 돌아왔을 때 버선발로 나가서 맞아주는 그런 마음으로 맞았어야 되는데, 압살롬이 와서 저 앞에쯤 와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엎드리니까 그때쯤 가가지고 이렇게 껴안으면서 입을 맞췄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그 소원한 관계 속에서 압살롬은 사 년간 이 반역을 할 그 모의를 꾸몄고, 실제 이제 자기가 마치 다윗 왕이 된 것들처럼 헤브론에 가서 어, 내가 왕이 되었다고 선포하게 하고 온 이스라엘이 함께 일어나서 어, 지난번에 우리 목사님 통해서 이제 말씀 들으신 것들처럼 반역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 반역의 과정 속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몇 명 있습니다. 아까 요압 장군 같은 사람들은, 어, 자기의 이익 때문에 꿈쩍 않고 움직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 제사장으로는 사독과 아비아달 이런 사람들은, 어, 다윗 왕이 피난 갈 때 함께 가야 된다 하면서 법궤를 가지고 나왔지만, 다윗 왕이 야, 이 피난 가는 데까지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겠느냐. 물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안전한 곳에 온전히 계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보내고 나옵니다. 그리고 대신 너희는 압살롬이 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잘 발견되면 나한테 내 아들들을 통해서 전해줄 수 있으면 전해줘라, 이런 부탁을 하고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십육 장 어, 앞에서부터 쭉 봤던 것들처럼 어, 므비보셋과 또 시바, 그 주인과 종 사이에서 전쟁이 났을 때 아, 주인이 정말 그 끝까지 섬김을 받지 못하고 또 버림받는 그런 신세, 또 시바처럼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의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주인을 이렇게 그 모멸하고 모욕하고 또 그 주인을 어떻게 보면은 모함하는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므이처럼 아, 사울 집안이니까 베냐민 지파로서 아마 옛 영광을 다시 이렇게 회복할 수는 없을까 하는 것들이 늘 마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다윗 왕이 피난 가는 내내 옆에서 어떻게 보면 궁시렁궁시렁하고 뭐 돌도 던지고 먼지도 피웠다는데 아마 비방하면서 민심이 더 교란되길 원하고 자기한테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아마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던 이런 사람들이 어, 등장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 후새와 또 아히도벨이라는 두 모략가, 전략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이런 그 난세에 또 등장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어, 이제 우리 사무엘하 십칠 장부터 쭉 이어질 때는 이 두 사람을 고용한 또 사용하고 있는 압살롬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것이 압살롬의 반역에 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오늘 또 내일 아마 모레 정도 이렇게 쭉 말씀을 보면서 이 두 사람을 과연 압살롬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어, 압살롬에게 붙여준 이유는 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말씀 속에서 주시는 교훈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 아히도벨이 전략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전략가들의 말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또 세상에서 오는 아마 지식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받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말씀 속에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이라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보면은 압살롬과 모든 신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고 하는데, 거기에 부가해서 한 줄을 더 이렇게 기록하면서 거기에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왔다. 그러니까 뭐 왕과 모든 백성하고 이렇게 어깨를 견줄 수 있는 만큼 그만큼 어, 자신의 어떤 위상 이런 것들이 확고하게 갖춰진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십오 절에 십오 장에서 사실 앞에 조금 가보면은 아히도벨이 어, 이 다윗 왕의 모사, 전략군이었습니다. 원래 다윗 왕의 전략군인데 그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이 압살롬은 헤브론에 가서 왕이 되고자 하는 반역을 꾀할 때 제일 먼저 부른 것이 이 아히도벨을 데리고 가라. 그 아마 그 이 고향에 가서 그 사람을 데리고 가서 내 곁에 있도록 해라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략이 뛰어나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 실제 그가 나타내는 전략들은, 전략들은 이십삼 절에 있는 것들처럼 보면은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바로 그 계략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선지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예언을 받아서 이 선포하는 것과 똑같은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게 어, 어, 여기는 압살롬뿐만 아니고 그 앞에 있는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똑같이 그렇게 여겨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명성을 가진 그런 전략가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략가가 이 압살롬 옆에 붙어서 예루살렘 성에 이 헤브론에서 딱 입성하자마자 내가 오늘 당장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라고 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물어보면은 어떻게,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렇게 하니까 바로 이야기하는 것이 이십일 절에 보면 아히도벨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후궁들, 어, 다윗 왕의 후궁들, 그 왕을 지키기 위해서 남겨놓은 후궁들하고 당신이 잠을 자는 게 일 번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아마 당신과 다윗 왕 사이에 분명한 반목이 있다는 것들을 확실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알면은 내가 왼쪽에 서야 될지 오른쪽에 서야 될지 그 줄을 서는 것을 분명하게 정하고 결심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지금 대세가 당신 편에 이렇게 넘어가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당신 옆으로 와가지고 금방 그 국력들 아니면 위상들이 강하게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해서 옥상에 장막을 쳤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그런 얘기를 딱 하니까 아, 당연히 맞는 얘기야. 뭐 생각할 것도 없어. 그러니까 바로 위에 옥상에 가서 장막을 쳤다 이야기하고, 또 압살롬도 사람들이 장막을 치니까 온 이스라엘 무리 앞에서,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 후궁들과 동침했다. 그러니까 장막을 쳐놓으니까 또 바로 압살롬도 가서 어떤 고민도 할 필요 없이 아, 나의 전략가가 이야기하니까 바로 이렇게 행하는 그 모습 속에서, 야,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무엇에 어떻게 비추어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은 이제 보게 하는 것들이고, 제 주변에는 전략가가 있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제 주변에는 간섭하는 사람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략을 제시해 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 어, 뭐 최근에 몇 년 전이죠. 그래서 막 부동산이 막 오를 때 어디에 땅을 사라, 집을 사라 이런 거 이야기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던 것 같고, 최근에 또 떨어진다고 해서 그럼 팔아라 라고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올 초에 아마 이렇게 그 핫한 주식 종목이 있나 봐요. 저도 사실은 뭐 깊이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한 연초에 팔만 원 했던 주식이 뭐 지난주에 뭐 백십사만 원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한 열다섯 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식을 그럼 저한테 누가 사라고 딱 조언을 해줘야 되는데 <laughs> 조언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거 받았습니까? 얼굴 모습 보니까 받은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저한테는 뭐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은 그래도 넘어지기도 하고 또 그런 말씀 속에서 따르지 못하고 제대로도 못하지만은 그래도 말씀과 비교해서 그 말씀 안에서 행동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늘 하루하루 씨름하고 나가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여기 계신 분들 오늘 정말로 한 세 시 정도까지는 장맛비가 엄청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새벽기도 안 나오다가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빗소리가 되게 들리면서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나오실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늘 나오시는 그분들인 것 같습니다. 나오셔서 이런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이 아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세상에 어떤 지혜가 오더라도 그런 지혜들이 정말 오늘 여기 있는 그 압살롬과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이야기했을 때 덜컹 받아들이고 그런 것들이 아니고 이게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가 이런 것들을 분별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가 충만케 하신다고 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 안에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것을 분별하고 나가는 것들이 우리한테 필요한 그 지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그런 부분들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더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늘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이야기할 때 보면은 사십칠 분, 팔 분 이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늘 고민이 되는 그 상황인데 그래도 준비했으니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드리고, 어, 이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히도벨은 어, 정말로 그 기회주의자처럼 당시 압살롬의 상황이 아, 좋아지니까 부르, 그때 또 부르니까 덜컹 압살롬 편에 가가지고 정말로 이 압살롬의 반역을 위해서 앞장섰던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십오 절부터 나와 있는 앞에 부분에 나온 후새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후새는 누구냐면 십육 절 쭉 보면은 다윗의 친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전략가라고 앞에 잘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의 친구라고 얘기하고, 다윗이 예루살렘 성에서 이 피난을 가야 되는 피난길에 오르게 되니까 그저 쫓아가서 정말로 자기의 그 울분을 다 드러내면서 다윗과 함께 피난을 가겠다. 내가 당신이 어딜 가든지 함께 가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은 어, 다윗은 내가 당신을 지금 돌봐줄 수 있는 여력이 없다. 나 혼자 몸 챙기기도 어려운데 당신은 여기 남아있으시오. 특히 내가 사독과 아비아달을 그 예루살렘 성에 남겼으니까 당신은 들어가서 음, 어떻게 보면은 둘이 그 다윗과 이야기하면 당신은 아마 나를 위해서 위장 전향을 해서 압살롬 편에 서서 압살롬이 돌아가는 동향들을 어, 두 제사장에게 이야기하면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한테 그 정보들이 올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 정보에 따라서 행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둘이 어떻게 약정을 하고 돌려보낸 그 인물. 그 사람이 오늘 어, 십칠 절에 있는 것들처럼 이 압살롬 앞에 가서 바로 만세를 막 부르는 겁니다. 이 압살롬 왕이여 만세 만세 하면서 당신을 내가 이제 섬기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은 어 당신은 엊그제까지 내 아버지의 친구 아니요? 그 친구가 지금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 당신이 여기 남아있는 게 맞습니까? 하고 어떻게 보면 비아냥거리고 반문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후새는 내가 지금까지는 아버지를 모셨지만은 이제 그 이후에는 그 아버지의 아들을 모실 겁니다. 아버지는 유다 백성들의 왕이었지만 이제 당신은 온 이스라엘 전체 열두 지파의 왕으로서 그 역할을 하는 당신을 제가 끝까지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나와서 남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런 어, 후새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고, 지금 사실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지만은 다윗 왕이 첫날 도망가고 피신 가고 피난 가려고 할 때 그 앞에 제일 먼저 나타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 가드 사람 잇대라는 그 장군, 이방 나라의 장군이 와서 이 압살롬에게 내가 당신이 어디 가든지 끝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아마 룻기에 나오는 룻이 나오미에게 고백하는 그와 같은 것들이 십오 장 중반절에 보면은 그 잇대라는 장군이 나와서 고백하는 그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다윗 왕에게 어 뭔가 새로운 그 모습들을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예전에 다윗 왕은 어 밧세바를 범하고 정말로 그 남편 우리아까지 전장에 내몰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 뻔뻔함, 그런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다말을 범한 암논을 어떻게 처벌하고 벌하지 못하는 그 우유부단한 그런 것들도 충분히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아들과 화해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로 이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군신관계처럼 받아들이는 그런 뻣뻣함 속에서 아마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점점 점점 멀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 압살롬이 지금 반역을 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범죄하고 죄, 죄를 범한 그런 것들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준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된 압살롬, 아니, 이 다윗은 피난을 가면서도 또 예루살렘 성에서 이 헤브론으로, 헤브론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압살롬이 온다는 것들을 듣고 나서도 거기서 전투를 할 준비를 하는 게 아니고 백성들이 여기에서 피해를 보면 안 되겠다, 빨리 피해서 가자, 도망가자 라는 결정을 하게 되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방 나라 사람들까지 이 전쟁에 같이 끼어들 수 없지 않냐, 돌아가라고 해라. 그 다음에 나와 함께 이 법궤가 전쟁터로 나가고 피난길로 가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이 평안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잇대나 아니면 후새와 같은 인물들을 배치시켜서 전쟁, 포로, 이 피난길에 이를 그 황량한 마음 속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잡게 하고 또 후새와 같은 사람을 남겨줘서 이 다윗을 돕는 그 일들을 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들을 우리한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아마 고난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 저는 가만히 돌아보니까 올해 이월 달부터 지난 몇 주 전까지만 해도 계속 이 병을 달고 다닌 것 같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큰 고난이라고 생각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또 다른 어떤 고민들이 있으실 거고 아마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저는 사실은 그런 질병이 저한테 최고의 고난인 줄 알았더니 지나고 나니까 이 뱃살 나오는 게 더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지불식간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오는 그런 고난들도 있는 것 같고, 욥처럼 정말로 어, 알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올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오는 고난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뭔가, 하나님이 나를 어, 통해서 하시고자 또 드러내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것들이 우리한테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압살롬 주변에 아히도벨과 후새를 남겨놓은 그 두 전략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찬송한 것들처럼, 오늘 아침에 먼저 이렇게 찬송한 것들처럼 우리의 고난이 늘 감사의 기도가 되도록 하고 부족한 가운데서도 부요함으로 채워주시는 그 주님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맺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